자, 오른쪽 표는 A와 B 두 반의 국어 성적의 평균, 국어 성적에 대한 평균과 표준 편차 나타낸 거야.
네.
A반, B반이.
네.
A반 평균 칠십오, B반 파-, 평균 팔십오. 평균 누가 높아요?
B반.
B반. 표준 편차는 A가 크죠?
A반. 네.
표준 편차가 크다는 거는 평균 주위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야.
멀리 떨어져.
그러니까 얘네들 공부 잘하는 애들이 아닌 거지, 그지?
아, 못해, 못해.
네, 좀 떨어져 있다.
아,
어, 분, 분, 막 흩어져 있는 거야.
아주 잘하는 게 없어, 아주.
여기는 예, 표준 편차가 작으면 평균 쪽에 몰려 있다 그런 뜻이야.
어, 네.
느낌이 왔죠? 이거 봐봐. 그러면 첫 번째, 도, 옳은 거 고르라 했는데 분산은 A반이 B반보다 크다. 얘 커 안 커?
네. 커요.
표준 편차가 크면 분산도 큰 거야, 그지?
맞다, 맞다.
어, 제곱하면 분산이니까, 그죠?
네.
표준 편차 제곱하면 얼마? 분산이 얼마야, 그럼? 구, 구, 팔십일, 칠, 칠에 사십구.
팔십일, 십.
이게 분산이야.
네.
됐죠?
네.
근데 분산 당연히 얘가 크죠, 맞죠?
네.
두 번째, B반의 성적이 얘가 A반의 성적보다 우수하다.
맞다, 맞다.
맞지? 평균이 높으니까 우수하죠. 맞죠?
네.
A반보다 B반이 평균이 높잖아.
네.
맞죠? 자, A반의 성적이 B반의 성적보다, 성적보다 고르다?
아니다. 아, 맞, 맞다.
아,
분산하고 표준 편차가 크면 고른 게 아니에요.
안 고른 거.
흩어져 있는 거죠. 안 고른 거죠.
네.
고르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얘는 틀렸죠.
네.
어, 고른 거는 B반이죠, 오히려. 그죠? 자, B반의 성적이 A반의 성적보다 평균 가까이에 더 모여있다?
맞다.
맞다.
어, 맞다. 오, 잘하네.
와,
잘했어요.
김이디.
음. 끝.
김이디.